와, 역대 최고, 최고로 많이 남았다.
게임을 시작하자.
진짜 너무 잘한다 다들. 이렇게 잘한다고?
육 초, 육 초, 육 초.
세상 천지의 사고뭉치 미치광이가 다 모였군.
아, 수류탄 진짜. 아, 수류탄 제일. 아, 수류탄 진짜 장난 아니야 진짜.
Oh yeah! Oh yeah! Oh yeah!
아,
Oh yeah! 수류탄으로 이 kill. 내가 웬일이지? 피하고 삼 kill.
아, 다 수류탄이야 진짜.
수류탄 삼 kill.
다 수류탄이네.
아, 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. 걸렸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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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렸어. 걸렸어, 걸렸어. 으, 원구야, 살았냐, 원구야?
죽었습니다 수류탄에.
아, 죽었어? 아씨.
에... 아,
내가, 내가 죽인 거 아니냐? 나한테 안 죽었어?
아니, 아, 아닙니다.
내가 수류탄 딱 던지고 나서 너 죽은 거 같은데?
<laughs> 아, 무조건 수류탄이에요, 무조건.
우와, 누가 수류탄 여섯 개 들고 죽었다. 우와, 대박.
제가, 제가 여섯 개 들고 죽었어요.
진짜 너야, 이거?
화염, 화염병 하나로, 하나랑.
Oh yeah. 나 때리지 마, 나 때리지 마.
어, 무조건 킬한다, 이거. 수류탄 여섯 개면.
우와, 씨.
아, 그겁니다. 바로 그거. 다 던지면 그냥 막 있을 법한데.
우와, 미치겠다.
<laughs> 다 죽어, 다 죽어, 다 죽어.
와, 십 킬, 나 십 kill 했어! 야, 나 십 kill 했어, 원구야!
아, 수류탄
원구야!
그겁니다, 선배님.
진짜.
와, 원구야.
그겁니다. 수류탄.
형 십 kill 했어!
그겁니다. 그거.
이거 웬일이냐?
<laughs> 수류탄이 최강입니다, 진짜.
야, 원구야, 형 십 kill 했어, 수류탄으로. 누가 여섯 개 놓고 죽어가지고.
예.
누가 수류탄을 여섯 개 놓고 죽었어, 여섯 개 놓고.
저도 아까 화염병 하나랑 수류탄 여섯 개인가 먹고 죽었어요.
어!
어, 선배님 일 등 하는 각입니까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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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았어, 수류탄 맞았어.
이거 진짜?
아, 수류탄으로 응한 자. 수류탄으로 응한 자, 수류탄으로. 아씨. 아, 오지 마.
누워서, 누워서, 선배님, 누워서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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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았어, 수류탄 맞았어.
에너지 드링크.
아, 수류탄으로 응한 자. 수류탄으로 응한 자, 수류탄으로. 아, 오지 마.
누워서, 누워서, 선배님, 누워서. 에너지 드링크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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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지 몰랐어. 수류탄 없나? 수류탄, 수류탄 없나?
근데.
수류탄 없나? 수류탄? 수류탄 없네. 아이씨. 어, 야, 죽었어, 죽었어! 또 죽였어, 또 죽였어! 또 죽였어! 또 죽였어! 또 죽였어. 나 십일 kill 했어. 미쳤다. 처음이야. 처음이야.
<laughs> 어, 선배 일 등, 일 등 아시죠, 일 등!
내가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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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쳤다, 미쳤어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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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웬일이냐? 와, 나 이제 custom 연지 칠 개월 만에 처음이에요. 여섯 명 살아남은 거. 다들 훌쩍겠지? 아이씨, 아이!
<laughs> 왜요?
아이씨, 죽었어. 아씨. 아, 그거 먹다가, 씨.